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이 땅의 복음의 열기가, 복음의 나라가, 그리고 복음의 깃발을 드는 우리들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를 위하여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작가 겸 방송인이었던 최윤희 씨가 있습니다. 그는 방송에 나와서 행복을 전파하는 행복 전도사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해주었던 사람이었는데 2010년 10월 7일 경기도 일산의 한 모텔에서 남편과 함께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의 안타까움을 느꼈고 또한 큰 충격도 받았습니다. 현장에서 시신과 함께 발견된 편지지 한 장 분량의 유서에는 최 씨가 숨지기 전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남기는 메시지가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그 유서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떠나는 글. 저희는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2년 전서부터 여기저기 몸에서 경계 경보가 울렸습니다. 능력에 비해서 너무 많은 일을 하다 보니 배터리가 방전된 거래요. 2년 동안 입원 퇴원을 반복하면서 많이 지쳤습니다. 그래도 감사하고 희망을 붙잡으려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추석 전주 폐에 물이 찼다는 의사의 선고와 숨쉬기가 힘들어 응급실에 실려갔고 또 한 번의 절망적인 선고, 그리고 또 한 번 이번엔 심장에 이상이 생겼습니다. 더 이상 입원해서 링거 주렁주렁 매달고 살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혼자 떠나려고 해남 땅끝 마을 가서 수면제를 먹었는데 남편이 119를 신고해서 추적해서 찾아왔습니다.
저는 통증이 너무 심해서 견딜 수가 없었고 남편은 그런 저를 혼자 보낼 수는 없고 그래서 동반 떠남을 하게 되었습니다. 호텔에는 정말 죄송합니다. 용서 또 용서를 구합니다. 너무 착한 남편 미안하고 또 미안할 뿐입니다. 그동안 저를 신뢰해주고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께 죄송 또 죄송합니다. 그러나 700가지 통증에 시달려본 분이라면 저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해 주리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2010년 10월 7일 안타까운 사망 선고였습니다. 병 중에 혈루증이라고 하는 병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피가 밖으로 계속 흘러나오는 병입니다. 오늘날 현대 병명을 친다면 만성 자궁 출혈증, 좀 쉽게 얘기하면 하혈증입니다. 수시로 피가 흘러나옵니다. 그런데 이 병이 12년 동안 지속되어 왔습니다. 이 여인의 몰골을 상상해 보십시오. 창백한 얼굴, 바싹 마른 체구, 항상 빈혈에 시달렸고 출혈로 인한 영양실조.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그의 모습은 구약성경 레위기에 이렇게 나옵니다. 몸 밖으로 피가 흐르는 혈루증은 부정한 병이다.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만지는 모든 것은 부정하다. 그러므로 이 여인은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가까이 간다면 사람들이 피하거나 아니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돌을 던져야 합니다. 얼마나 이 여인이 힘들었을까요? 이 질병으로 인한 육체적인 고통과 사람들로부터 무시를 당하는 정신적인 고통과 사람들로부터 오는 격리되고 따돌림 받아야 하는 사회적 심리적 고통, 자기 자신의 존재감마저 잃어버려야 하는 상실감, 스스로를 부끄러워해야 하는 자괴감, 외로움, 그리고 우울증, 정말 이 여인의 고통스럽고 불행한 여인이었습니다. 최윤희 씨와 어쩌면 똑같을 수도 있습니다. 최윤희 씨처럼 이 여인도 똑같이 병을 고치려고 갖은 노력을 다했습니다. 의사란 의사는 다 만났을 겁니다. 먹으면 좋다고, 그리고 먹기만 하면 낫다고 하는 약들을 다 사들여서 먹었을 것 같습니다. 수많은 의사들에게 진료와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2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여인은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 마가복음 5장 26절, 많은 의사에게.
진찰받고 약 먹고, 아마 이 여인은 자기 병을 고쳐볼까 하고 어쩌면 매일 입에 약에 입을 달고 살았을 수 있었을 겁니다. 식물인간 전 단계가 뭔지 아세요? 약물인간입니다. 약물인간. 약으로 먹고 사는 사람. 그러니 얼마나 많은 돈이 소비되었겠습니까? 그래서 26절에 가진 돈을 다 써버렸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빈털터리가 됐습니다. 좋다는 의사 만났지만 못 고쳤습니다. 효염 있다고 하는 약 다 먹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거지가 돼버렸습니다. 삶에 절망이 찾아왔습니다. 행복 전도사라고 이름 붙여진 최윤희처럼 절망이 똑같이 찾아왔습니다. 다른 거 한 가지가 뭔지 아십니까? 최윤희 씨는 죽음으로 절망을 받아들였다면 이 여인은 예수라고 하는 이름에 희망을 걸었다는 겁니다. 어느 날 문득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겁니다. 그래, 나도 한번 해보자. 그의 옷자락이라도 만져보자. 그런데 가서 보니까 이미 예약이 끝나버렸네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어가고 있다. 예약이 끝난 상황이었습니다. 그 속에서 이 여인은 마지막 희망을 품었을 겁니다. 만나지 못했지만 옷자락이라도 한번 만져보자. 이름조차 기록되지 않았던 이 무명의 여인, 이 여인의 믿음을 한번 살펴보면서 오늘 나의 믿음을 점검해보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이 여인이 가졌던 것이 뭡니까? 첫 번째가 절망입니다. 우리는 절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날 희망과 소망과 이런 모든 것들이 사라져버린 절망 가운데 살았습니다. 코로나가 1000명이 넘었습니다. 온 국민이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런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 여인에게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절망과 고독 가운데 몸부림치고 있는 이 여인을 상상해 보십시오. 육체적 고통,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고 있는 이 여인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하혈이 계속해서 흘러내리는 병, 의학이 발달되지 않았던 그 시대에 이 병으로 인한 고통과 고뇌와 그리고 절망 가운데 있는 이 여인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나이는 몇 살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12년이라고 친다면 12년이라고 친다면 생리가 시작되고 그리고 그 이후서부터 12년이라고 친다면 아마도 이 여인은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으로 볼 겁니다. 백방으로 수소문해서 용하다는 병원 모두 다 찾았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의사들은 돈만 필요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잘못 만나면 병을 고치기는커녕 오히려 더 큰 고통을 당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12년이라는 긴 세월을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을 날렸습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날려버렸습니다. 이건희 회장처럼요. 돈이라도 많으면 식물인간으로 한 10년 정도 버틸 수 있다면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병은 회복되지 않고 점점 더 심해져 갑니다. 혈루증을 앓고 있는 이 여인의 또 다른 또 한 가지 고통이 뭔지 압니까? 절망 가운데 있는 한 가지 또 뭡니까? 수치스러움입니다. 질병은 다 괴롭고 힘들다지만 말할 수 없는 수치가 있습니다. 차라리 팔 하나 부러지거나 아니면 다리 하나 부러지는 것이 훨씬 더 편안한 병일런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겉으로 표시가 안 나요. 본인이 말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요즘처럼 옷이 많아서 자주 갈아입는 형편이라면 관계가 없겠죠. 사막 지역이라서 물도 귀합니다. 목욕도 자주 할 수가 없어요. 무더운 지역이라서 냄새가 얼마나 또 심했을까요? 그런데 더 절망스러운 것은 이 여인을 내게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입니다. 레위기 15장에 보면 율추병에 대한 규례가 나오는데 이 병에 걸리면 부정한 여인으로 취급받아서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가족과 함께 살 수도 없습니다. 그 사람이 접촉하거나 만진 모든 것들이 다 부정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유출병이 오늘날 코로나하고 비슷하잖아요. 사람과 격리돼요. 그 사람이 만진 모든 것들은 다 소독을 해야 돼요. 그 사람이 지나간 모든 길들은 다 소독해야 돼요. 확진자가 되면 격리돼야 됩니다. 사람을 만날 수도 없고 혼자서 모든 것들을 감당해야 됩니다. 공동체로부터 소외를 당하는 외롭고 고독한 병, 모든 사람으로부터 버림받은 이 고통과 아픔이 죽음보다 더한 외로움이었을 겁니다. 이런 상황을 무려 12년 동안 병세는 악화갔고 누구라도 헤어나기 어려운 절망의 상황. 여러분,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살로 생을 마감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절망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현실이 힘들고 어려워도 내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그 자리에 12년 동안 절망 속에서 우울증과 외로움과 괴로움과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선들 속에서 12년을 살아왔습니다. 무엇이 그를 힘들게 했는지 아마 이 여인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절망 가운데, 낙담 가운데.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예수에 대한 소문이 들렸습니다. 눈먼 자가 일어나, 눈먼 자가 눈을 떴다더라. 문둥병자들이 다 나음을 받았다더라. 앉은뱅이가 일어섰다더라. 이런 소문을 들었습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절망 가운데 예수의 소문을 듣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절망 가운데 예수에 대한 희망을 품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절망 속에 예수의 이야기로, 예수의 소문으로 희망과 소망을 품고 사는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이 여인이 가졌던 첫 번째 담대함이 용기입니다. 12년 동안 절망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인에게 희망이 비쳤어요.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나도 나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 무명의 여인 앞에 많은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마치 내 질병의 침상에 끌고 내려갔었던 이 문둥병자의 모습처럼 사람들이 꽉 찼어요. 다가갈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부정한 여인이잖아요. 소문 다 났을 거 아닙니까? 아, 이 여자는 부정한 여자야. 얼굴을 아무리 가려도 사람들 앞에 나가면 돌을 맞을 수 있고 조롱당할 수 있고, 그와 또한 이 여인에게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에워싸고 있다는 것을 바라보았을 적에 어쩌면 더 큰 절망 가운데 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멀리서 들어보니까 회당장 야이로의 이야기가 들어왔는데 가만히 들으니까 오늘 예수님을 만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이미 예약이 끝나버렸어요. 아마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얘기합니까? 떼를 쓰거나 돈 좀 더 줄 테니까 나부터 봐달라고 아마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어쩌면 회당장을 붙잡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나부터 하면 안 될까요? 나부터 먼저 하면 안 될까요? 좀 순서 좀 이렇게 좀 바꾸면 안 될까요? 그런데 이 여인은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사람들 앞에 나갈 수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여인이 용기 있게 나갑니다. 그리고 용기 있게 예수의 옷자락이라도라는 희망을 품습니다.
그의 옷자락이라도, 그의 옷자락만이라도 나는 충분하다는 이 용기, 이 여인을 절망에서 희망으로 품어가게 했었던 것들이 바로 이 용기에서 나왔던 겁니다. 그냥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으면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지금 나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하나님, 내 상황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주님이시기에 그 앞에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유명한 의사에게 다 받았어요. 여러분, 유명한 의사에게 진료를 받기 위해 3개월 혹은 6개월 전에 예약을 하고 기다립니다. 중간에 지루하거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의사를 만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의사를 만나야 진료를 받을 수 있고 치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리 바쁜 시간이라도 그 예약 시간만 날마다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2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여인이 무리 가운데 끼어 예수님 뒤로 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을 비집었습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그 군중들 틈에 서서 손 하나 내밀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옷자락을 붙잡으려고 하는 이 여인의 간절한 모습, 그리고 그렇게 해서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낫겠다고 하는 이 믿음을 상상해 보십시오. 병자의 연약한 몸으로 많은 사람을 해치고 나가기 힘들고, 뿐만 아니라 혈루증을 앓고 있는 부정한 여인이 자기의 병이 드러나면 큰일 난다는 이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회복되기만 한다, 낫기만 한다면 모든 것들을 다 감수하겠다고, 그런 희망이 너무나 갈망하기에 죽으면 죽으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여인은 예수 앞에 나간 겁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갈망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회복이 필요하십니까? 정말로 회복이 되어야 되겠다는 소원을 갖고 있습니까? 회복에 대한 열망을 갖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모든 것을 각오하고 손해 볼 것도 각오하고 다른 것 다 제쳐두고 예수님의 예수님의 옷자락, 이것을 붙잡을 수 있다고 용기 내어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저하십니까? 용기 있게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마지막 하나, 그것이 믿음입니다. 지금 이 여인에게 가장 중요한 게 믿음이에요. 옷자락만이라도 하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옷자락뿐만이 아니라 만나봐도 글쎄 될까? 이런 믿음 갖고 있지 않습니까? 12년 동안 세상의 모든 방법을 동원했을 거예요.
그런데 헛수고였지 않습니까? 마지막 유일한 희망은 바로 예수님을 만나 옷자락만이라도 만질 수 있으면 나을 것이라고 하는 희망, 믿음, 강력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있었기에 모든 상황의 불가능을 뚫고 그녀는 예수님에게 나아갔고 그녀의 옷자락을 만졌고 자신의 병이 나음을 깨달았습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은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는 바로 교회를 다니지만 믿음이 없다라는 겁니다. 일본인들이 많이 기르는 코이라는 잉어가 있답니다. 이 잉어를 작은 어항에 넣어두면 5에서 8cm뿐이 자라지 않는답니다. 그런데 커다란 수족관이나 연못에 넣어두면요, 15에서 25cm까지 자라고요. 강물에 그냥 방류를 하면 90에서 120cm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코이라는 잉어를 어디에서 키우느냐에 따라서 크기가 다른답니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그릇에 따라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외적인 조건이나 직분에 따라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 믿음의 그릇에 따라서 역사하십니다. 한 무명의 여인이 믿음이 바쁘게 가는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그 주변에 있는 제자들조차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의 용기와 믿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자 주님은 말합니다. 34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12년 동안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행복 전도사였던 최효니 씨가 예수의 옷자락을 붙잡지 못하는 대신에 이 여인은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녀의 혈루증을 본 것이 아니라 그녀의 믿음을 본 것입니다. 그녀의 육체적인 질병과 함께 그녀의 영혼까지도 구원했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고 요한일서 5장 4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비결은 권력이나 경제나 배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믿는 믿음입니다. 믿음은 풍랑이는 바다를 잠잠하게 할 뿐만이 아니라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산을 향하여 바다로 옮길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음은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믿음은 모든 불가능을 가능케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은 상을 주십니다. 지금 예수님은 바쁜 중입니다.
아니, 어쩌면 가장 더 바쁜 사람은 회당장 야이로였을 겁니다. 멈춰서 그 여인을 찾고 있을 때 심장이 쫄깃쫄깃하게 만든 사람은 회당장 야이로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녀의 믿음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옷자락만이라도 붙잡고 싶은 믿음. 그런데 우리는 이런 믿음조차 없지 않는지 살펴보십시오. 살아계시다고는 믿지만 여전히 십자가에 매달려 있다고 하는 믿음. 부활은 전설 속에나 있다고 생각하기에 지금 나와 함께 있다고 믿지 않는 믿음. 살아계신 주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주님만이 내 인생의 유일한 희망이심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용기 내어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믿음으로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십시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오늘 절망 속에서 용기를 가지고 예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을 보였던 이 이름 없는 여인처럼 오늘 우리도 살아계신 주님이 나의 구원자이시라는 사실을 믿고 이 살아가는 우리 하늘빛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결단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결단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나에게 옷자락만이라도 만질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옷자락만이라도 붙잡을 수 있는 믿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용기 있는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며 오늘 시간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결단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영광 은혜의 사랑.